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부교역자로 있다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시점에서 어떻게 진로를 가야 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어떤 곳이든지 첫 번째 제안이 들어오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무조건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제안이 어디서 들어왔느냐? 개척을 해보지 않겠느냐? 이 얘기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개척을 하게 됐습니다. 완전 지하예요. 창문이 벽에 달렸는데 창문을 열어도 벽이에요. 그 창문을 왜 만들었는지 지금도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 현관문을 열어야 그나마 공기가 조금 들어오고 빛도 조금 들어와요. 그만큼 깊은 지하입니다. 그래도 여름철에 장마가 지면은요, 물이 새 나오는데요. 얼마나 물이 차오르는지요. 예배 드리다 말고 양동이로 물을 퍼내야만 했어요. 그리고 주방에 싱크대 쪽에 물을 이렇게 틀고 나서 어느 정도 뒤에 양동이에 대야에 물이 차면 모터를 눌러서 퍼내야 돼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크게 써붙여놔요. 물이 넘치기 전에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근데 소용이 없어요. 맨날 넘쳐요. 가뜩이나 습기가 많은 곳에 그런 식으로 물이 넘치니까요, 늘 찐득찐득하고요. 아주 공기가 안 좋았어요. 그런 곳에서 매일 저녁마다 기도회를 했는데 공기 안 좋은 곳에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매일 있다 보니까 제가 쓰러져 버린 거예요. 아내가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거실 바닥에 제가 쓰러져 있었거든요. 쓰러진 저를 이제 병원에 데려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회복했던 그런 적도 있어요. 자, 진짜 골치 아픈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외부에서 쥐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 쥐가 새끼를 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인들보다 이 쥐가 더 빨리 부흥하는 거예요. 와, 급속도로 부흥하는데 교인들이 그렇게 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교인은 안 늘고 쥐만 막 부쩍부쩍 느는 거예요. 한 번은 수요예배 설교를 하는데요, 저쪽에서 교인 하나가 으악 하고 소리 질러요. 설교하다 보니까 깜짝 놀라서 왜요 그랬더니 쥐가 발을 건드렸대요. 그다음부터 전부 다 의자에다 다리를 올리고 예배를 드려요. 한 번은 또 수요예배 설교를 하는데요, 쥐가 뒤에서부터 앞으로 100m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이 달리는 속도를 보니까 강대상 위까지 튀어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하다 말고 옆쪽으로 가서 발로 밟았는데 그 쥐가 밟혔어요. 우리에게 박재신이라고 청년이 있는데 이 청년 보고 갖다 버리라고 해서 갖다 버려요. 한 번은요, 제가 이 회중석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다가 눈을 떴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 강대상 쪽에 그 에미지 새끼 간 그 쥐가 쪼아서 구멍을 뚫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 구멍으로 고개를 내밀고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와, 제 평생에 쥐를 그렇게 미워해보기는 그때가 처음입니다. 정말 그놈 얄밉더라고요.
처음에 쥐를 해결하기 위해서 쥐덫을 놨는데 소용이 없어요. 쥐약을 놨다가 얼른 치웠어요. 왜냐? 애기들이 쥐약을 집어먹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쥐 끈끈이를 놨는데요. 야, 이거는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털만 닿아도 잡히고 앞발만 닿아도 잡히고 주둥이만 닿아도 잡히고 꼬리만 닿아도 잡히고 어디만 닿아도 이 쥐가 꼼짝을 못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쥐를 많이 잡아내는데요. 제일 먼저 들어와서 새끼 깐 그 애미 쥐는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지혜가 충만한 거예요. 이 끈끈이를 뛰어넘어요. 와, 골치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 쥐도 해결은 됐어요. 외부에서 고양이 한 마리가 들어와서 그 쥐를 잡은 거예요. 사람이 쥐를 못 잡는데 또 고양이는 잡아요. 그 고양이를 제가 잡아서 밖에다 내놨어요. 그래서 총 잡은 쥐가 17마리가 돼요. 교인들이 그렇게 늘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요, 이런 경험들이 세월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요, 얼마나 저에게 유익한지 몰라요. 애초에 집안 어른들 통해서 좀 괜찮은 곳으로 부임을 해가고, 아니면 선교비도 좀 넉넉히 받아가면서 좀 여유롭게 살고, 그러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봤던 것이 제 신앙적으로 큰 보탬이 되었던 거죠. 바울 사도가 고린도서 1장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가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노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위대한 바울, 믿음의 종 바울이 사형 선고 받은 줄 알았대요. 살 소망까지 끊어졌대요. 근데 이유가 뭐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고. 저는요, 제가 처음부터 좋은 곳에 가지 않고 밑바닥에서 빡빡 기기를 참 잘했다. 왜냐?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그때 했거든요. 그게 제 평생의 자원이 되더라고요. 때때로 이런 처참한 상황 속에 굴러 떨어질 때, 앞뒤 좌우가 다 막혔을 때 위밖에 볼 데가 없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사인인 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을 받으라는 기회인 줄 알고 그거 꼭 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시청자들 되시면 참 유익할 것 같습니다. 오늘 기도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민선기 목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개척한다고 급하게 원주에 살던 집을 전세 주고 그 돈을 빼서 인천에 세를 얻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전 세입자가 기한이 다 되어 다른 데로 이사를 갔는데 그분께 전세 보증금을 지금 몇 달째 주지 못하고 있어서 그분이 지금 어려움 속에 빠져 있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은 개척한 상황이라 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이 전세 집 거래가 지금 많이 어려운 상황이고요. 이 목사님이 개척 때문에도 사실 쉽지 않을 터인데 전세 보증금 빼주는 문제 때문에도 가슴앓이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성이 목사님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군목으로 평생 사역하다가 이제 제대를 하고 나서 개척을 하였습니다. 네, 하나님 재정 문제가 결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원주에 있는 집 전세금 돌려주어야 되는데 여건이 여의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막힌 것을 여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꼬인 것 푸실 수 있습니다. 이 막힌 것 열어주시옵소서. 이 꼬인 것 풀어주시옵소서.
적당한 전세 세입자가 오거나 이 집이 잘 매매되게 하셔서 손해보지 않고 이 문제가 잘 풀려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개척을 시작했는데 그 교회 가운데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우리 목사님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또 한 분 역시 목사님이셔요. 김현학 목사님입니다. 지금 미국 유학 중이신데 잠깐 한국에 방문하셨습니다. 학위를 잘 마치도록 기도해 주세요. 지금 박사과정 중입니다. 구약학이에요. 장모님 암수술 후 회복이 더디십니다. 류마티즘 관절염 증세도 있습니다. 염증 수치가 100을 넘어갑니다. 하나님 역사의 주로 기도해 주세요. 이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학위를 받기 위해서 미국에서 공부를 합니다. 하나님, 교수가 될 마음은 아니고 목사님이 되어서 목회를 하려 한다 그럽니다. 주님, 실력을 갈고 닦으려고 지금 공부하는 과정이 있는데 하늘의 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물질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교수들 또 동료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모님이 수술 이후에 회복이 더디다고 합니다. 하나님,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류마티스 관절염 증세가 왔는데 이 부분도 주님이 만져 주시옵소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병든 사람에게 손 얹어져 나으리라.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또 가족들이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치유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 선반다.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암 이후에 연약해진 육신 새롭게 회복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새 힘을 얻을지어다. 주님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윤구순 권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 분량이 많아서 오늘과 내일 나눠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안상돈 장로님, 집안 대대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심 감사합니다. 남은 생 건강하여 주님만 섬기기를 원합니다. 근데 지금 어떤 병 초기 증상 진단을 받았어요. 네, 이 병명을 알리고 싶지 않으시니까 제가 그냥 병명은 알리지 않고 기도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윤구성 권사님, 월십을 10년 동안 했는데 척추 골절로 치료 중입니다. 속히 건강 주시고 많은 선교사들과 주의 종들을 돕기를 원합니다. 연세가 많으신데도 월십을 통해서 선교사님들을 많이 돕고 협력을 하고 계세요. 또 물질로도 여러 역할들을 하고 계시고요. 예, 이것도 중요한 기도 제목인 것 같아요. 회복이 돼야 또 주의를 할 테니까요. 넷째 아들 안기환, 안승민, 뉴욕 장로교회 집사입니다. 미국 항공대 졸업하고 뉴욕 교육통 공무원으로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부족함 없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12년 결혼했는데 아직 자녀가 없습니다. 태의 열매를 주옵소서. 근무 관계로 주의를 지키지 못함과 향수병으로 한국으로 돌아오고 싶어합니다. 회복시켜 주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상돈 장로님 일생 주님을 섬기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가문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영광과 존귀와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새로운 질병 초기 증세인데 하나님 남은 인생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섬기고 충성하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우리 윤고순 권사님 월십을 통해 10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선교지를 다녔습니다. 어려운 교회에 돌아다녔습니다. 척추에 문제가 생기는데 주님 능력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열심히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아름다운 율동으로 성도에게 은혜를 끼치면서 인생 마무리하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 아름다운 마음이오니 이 마음 귀하게 여기시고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집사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2012년 결혼했는데 태의 열매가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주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능력 보여 주시옵소서. 한나가 태가 하늘 닫혔을 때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엘리사벳 태를 주님이 열어주셨습니다. 한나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도 태의 열매를 여시고 믿음의 가문이 이어져 나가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장 문제로 주의를 잘 섬기기 원하는데 여의치 않습니다. 향수병까지 생겼습니다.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으로 인도하셔서 어떻게 결정할지 어떻게 나갈지 이끌어 주시고 가장 선한 결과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거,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영광이죠. 낙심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로 돌파하시는 믿음의 종들, 능력의 기도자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 있으면요, 유튜브 댓글 통해서, 또 페이스북 통해서, 카톡 통해서, 또 이메일 통해서 보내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회복될 테니까, 기적이 일어날 테니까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많이 구독하도록 알려주세요. 함께 하나님 영광, 능력, 기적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 할렐루야.